이번에는 엘지 지워치알 스마트 시계에 대해서 어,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보통 인터넷을 쳐보면은 뭐 선전성 블로거들이 올려놓은 글들만 다수 있고, 실제 사용자가 어, 진짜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모습은 어, 올라와 있는 동영상이 없어 가지고, 그래서 제가 참고하시라고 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전체적인 모습은 요렇고요. 지금 페이서로 어, 스마트 화면 여기 바꿔놨습니다. 기본 화면이 너무 좀 거주해서 어, 좀 산뜻한 걸로 좀 바꿔놨고요. 요게 요 밑에, 밑에 있는 요게 눈금이 분이고, 요 위에 있는 게 시입니다. 시침. 그리고 요쪽 왼쪽에 있는 게 날짜고, 오른쪽에 있는 게, 어, 스마트워치의 이제 그 잔여량, 배터리 잔여량이죠. 표시. 제가 한 가지 좀 써보니까, 일단은 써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스마트 시계는, 어, 아직은 시기상조다. 아, 근데 그 시기상조라 하는 말이 왜 나오게 되냐면은, 어, 지금 상태로서도 충분히 꼭 필요한 물건이다. 그래도 어느 정도 쓸만한 물건이다라고, 어, 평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된 것 같은데, 다만 사용자 환경이라든가 이 엔지니어들이 아니면 디자이너들이, 어, 실사용에 있어서 충분한 테스트를 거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쓰리디 작업에서 그냥 그 저 뭐 캐드 이런 거 갖다가 그냥 이 다듬고 그런 이 시각적으로 보이는 면만, 음, 중요시 생각하고 그런 것만 이제 좀 산뜻하게 좀 디자인 처리를 한 것 같고, 실제 사용에서는 불편함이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안에 들어있는 거 보면은 완전 기본적인 건데, 어, 휴대폰에서 설정을 어느 정도 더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그 원래 스마트워치의 기본 설정으로 나와, 깔려 나와 있는 어플 가지고는, 어, 작동이 용이하지 않고, 음, 그리고 불가능한 기능도 있고, 거의 불가능이 아니라 완전 불가능한 기능도 있고, 참 얼토당토하는 그런, 어, 소프트웨어를 깔아놨더라고요. 예, 그게 어떤 건지 일단은, 어, 사용자들이 나중에 이걸 샀을 때 당황하지 않고, 어, 원활하게 사용을 하게끔 하기 위해서 저는 만든 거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스마트워치를 사시게 되면은, 어, 기본적으로 먼저 깔아야 될 게 요겁니다. 안드로이드 웨어. 어, 쉽게 얘기하면은 휴대폰으로 따지면 기본 환경이죠. 요 어플을 이제 깔아야 되고, 깔면 이제 깔고 페어링을 시키면은 이제 이게 연결이 됩니다 하고 여기 연결되면 이렇게 뜹니다. 연결 중에서 연결되면 연결됨으로 바뀌고요. 자, 여기서는 뭐 이런, 이런 화면이 있고, 자, 여기서 별로 쓸 게 없습니다. 기능이 원래 깔려져 있는 거는.
자, 내 걸음 표시수. 솔직히 일하는 사람들이 더 많지 건강 생각하면서, 어, 조깅하고 걸어다니고 체크하는 사람들이 사실 얼마나 됩니까? 모르겠습니다. 이 앞으로의 이 저 아이티기기 만드는 회사들이, 어, 의료기기와 연계해서 그런 장래성을 보고 우리도 이런 길을 지금 터놨다, 아니면 터날 가능성이 있는 회사다라고, 어, 인지시켜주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지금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냥 보니까 아무 필요 없습니다. 아우, 성가시러 죽겠어요. 휴대폰만 키면은 뭐 내 걸음수 뭐, 뭐 백 보, 뭐 내 걸음수 육백 보. 아유, 진짜 확 죽이고 싶더라고요, 진짜 그거. 그냥 파버리고 싶어요. 그 프로그램 그, 그, 그 부분을 아예 그냥. 좀 이런 거 제발 좀 아예 박아서 좀 이렇게 고정적으로 움직이지도 못하게 삭제도 안 되게 만들지 마시고요. 선택형으로 만들어주세요. 이거보다는 업무적으로 필요한 기능, 아니면 후레쉬라도 진짜 한 방에 딱딱 켜지게 해주든가, 이런 진짜 실질적인, 어, 실생활에서 필요한 거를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좀 변경을 해주세요. 아니면 선택권을 주실, 주시든가, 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뭐 내걸음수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이 뒤에 이 보시면은, 그리고 스마트워치 뒤에 보시면 심박 센서 있지 않습니까? 쓰지도 않아요. 근데 스마트워치 시계 포함, 비용에 포함이 돼 있겠죠. 당연히 그게. 어, 적어도 한 오만 이상은 돼 있겠죠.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거 저는요. 그리고 회사 생활하고 외근 생활하는 사람들 사실 그게 필요가 없어요. 그런 게. 자, 그리고 메모 작성, 이것도 제가 그냥 깐 거고요. <clears throat> 그다음 스톱워치, 이 세 개씩 이렇게 있을 이유가 없는데, 이거는 휴대폰에서 하면은 그냥 자동으로 그냥 스마트워치에서 알려주기만 하면 되는데, 굳이 스마트워치에서 이렇게 설정을 하게끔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 거치장스럽게 해놨다는 게 나는 좀 솔직히 말해서 이것도 좀 아니다 싶고요. 어, 일정 목록, 일정 목록도 따로 안드로이드 웨어, 이 스마트용 웨어를 깔아야지 됩니다. 그것도 돈 주고 공짜로 깔면요, freeware밖에 지금 못 써요. 이런 것도 하나쯤은 좀 연계될 수 있도록 기본 폰에 돼 있는 일정을 좀 물고 와서 좀 원활하게 사용을 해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으면 나는 좋겠는데, 그것도 안 되고 그냥 단지 일정이 뜨면은 그거를 이제 여기에 전화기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그 기능만 지금 되고, 타이머 설정 이런 거 시계에서 해도 되잖아요. 굳이 여기서 이렇게 어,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어? 자, 나머지 이건 뭐 이제 깔아갖고 이제 뭐 쓰란 얘기 같은데 택시 호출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자, 여기 필요 없고 또 필요 있는 기능은 또 빠져 있는 게 많죠. 필요 있는 기능은 별도로 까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뭘 깔아야 되냐면 일단은 전화기 까셔야 되고요. 전화기. 그 다음에 어, 웨어 미니 런처라고 요, 요거 까셔야 돼요. 요거는 요런 종류의 어플들이 많은데, 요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폰으로 말하면 노바 런처냐, 어, 그다음 버즈 런처냐, 뭐 도도 런처냐, 요렇게 런처의 종류 일종이라 보시면 돼요. 스마트워치에서. 그래서 내가 설정에 들어가서 더 필요한 기능을 더, 어, 지정을 하거나 아니면 그 기능을 죽여주거나 뭐 그런 걸 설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형광등 표시는, 어, 손전등 표시인데, 이 손전등도 말이죠. 스마트워치 시계를 한번 딱 누르면 하얀 색깔로 돼서 구글 음성을 받아들인 그 화면이 하얗게 뜨거든요.
그거를 그냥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면 손전등 기능하고 똑같습니다. 손전등 깔아갖고 해봐야 그 하얀 화면이 계속 켜지는 거거든요. 그런 중복된 거, 그런 거 조금만 아이디어만 좀 돌려서 생각하시면은 계속 유지될 수 있게 그냥 하얀 화면이, 그러면 손전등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기능도 좀 이렇게 좀 아이디어로 좀 생각해서 좀 원활하게 해줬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웨어 스피커, 요거는 뭐냐면은 웨어 스피커는 음 전화 어, 스마트워치에서 터치하면은 휴대폰이 자동으로 스피커로 변하게 하느냐 안 변하게 하느냐 그겁니다. 그 기능을 지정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 페이서, 페이서는 전화기 화면을 이렇게 다운을 어, 사이트 어느 지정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그림을 보고 터치를 하면은 압축 파일이나 일반 파일들이 쫙 다운이 됩니다. 자기 폰으로. 그럼 그 여기서 이렇게 딱 골라 가지고 어, 여기 여기 전화기 가기 표시 요거 요거 눌러 주시면은 쫙 갑니다. 그러면 이제 전화기에 이제 나타나겠죠. 그 요거는 어디 가서 이제 그 시계 화면 예문들을 다 만나면은 예제들은 여기 다 있습니다. 페이스랩 포컴 요거 요, 요 주소 요거 읽어 보십시오. 요거 여기에 가면은 <clears throat> 이 화면들이 한 몇천 개 돼요. 제가 보니까 쭉 원하시는 거 골라갖고 <clears throat> 찾아갖고 다운 받으시고 아까 거기 페이서에 들어가셔서 불러오기에서 딱 지정을 해주시면은 스마트워치 화면이 바뀝니다. 그렇게 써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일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난 뭐 때문에 샀냐면 음악 컨트롤 때문에 샀습니다. 자, 일단 스마트워치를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고요. 음악을 제가 왜 컨트롤하기 위해 샀냐면은 저는 오토바이 배달업을 하는 사장입니다. 그래서 장갑을 항상 껴야 되거든요. 장갑을 안 끼면 손이 다 망가져서 살꺼풀이 다 일어나고 그래가지고 항상 장갑을 껴야 돼요. 멋으로 끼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장갑 낀 상태에서도 원활하게 내가 폰에 대해서 어, 제어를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나는 이 사실 스마트워치를 샀는데 결론적으로는 무용지물이다. 참 너무 어처구니 없더라고요. 사갖고 해보니까. 일반 폰들은 민감도 높이기라든가 웬만한 얇은 장갑으로는 민감도 높이기를 안 한 상태, 보통 상태에서도 터치가 되고, 그리고 겨울 같은 두꺼운 장갑 같은 경우는 민감도 높이기를 한다면은 다 먹습니다. 터치가. 숫자도 다 이렇게 터치가 되고요. 근데 이 스마트워치는 터치가 안 돼요. 전혀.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예? 민감도 여기 여기 터치되게끔 해주는 게 그렇게 어렵나요? 심박 센서를 죽이고 아예 그 기능을 넣어주시면 더 좋지. 사용자 측에서는. 어? 필요도 없는 거 이거 왜 넣냐고 이거를. 어? 나는 오토바이만 타고 다니는데 걸어 다니는 일이 별로 없는데 이게 필요 없는데 이런 사람들은 생각 안 하나? 차 타고 다니는데?
제발 좀 앞서 나간다고 좀 섣불리 아무나 막 그냥 강제적으로 좀 넣으시는 그런 방법은 좀 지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 하게끔 해주는 그런, 그런 모습으로, 지향적인 모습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회사 방침이. 자, 여기 민감도 높이기가 없기 때문에 터치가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장갑을 끼고 있다 장갑을 벗고 터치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음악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이걸 샀다 그랬잖아요. 음악을 컨트롤 한번 해볼게요. 요거 여기서 음악을 컨트롤 시계에서 하려면은 음성 제어를 해야 됩니다. 자, 한번 누르고요. 요게 이제 화면이 켜진 겁니다. 음악 재생. 자, 다시 해볼게요. 터치. 음악 재생. 자, 지금 휴대폰 화면에 뭐가 열립니까? 유튜브 뭐 이상한 페이지가 지금 설정창이 열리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스마트워치가, 이게 멍청한 워치지 이게. 이걸 어떻게 스마트워치라고 팔아먹습니까? 돈을 주고 받고. 이게 뭐냐면 유튜브예요. 유튜브, 유튜브. 예? 유튜브라고 이게. 예? 안 돼요. 음악 컨트롤이 지금. 다시 해볼까요? 음악 재생. 자, 이 화면이 뜬다고요. 아니, 여기 만드시는 분들은 진짜 뭐 세계적으로 내로라 하는 그 대기업 직원들 아닙니까? 뭐 박사 출신이고 뭐 외국에 뭐 저 그런 있던데 끌어와 가지고 데려다가 앉혀가지고 연구시키고 뭐 이런 분들은 내노라 하는 사람들만 모인 걸로 난 알고 있는데, 아, 테스트 안 해봅니까? 테스트? 아, 이렇게 핵심적 기획적으로 회사에 진짜, 어, 뭐라 그러나, 그 앞으로의 목표라든가 뭐 그런 게 뭐 매달려 있는 이런 핵심적인 이런 제품 내놓을 때는 뭔가 그래도 완성도가 있어야지. 안 되잖아요. 지금 음악 하나도 지금. 이게 무슨 스마트워치 이게. 사장님, 엘지 사장님 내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러, 이거 한번 써보시고 이걸 출시를 하시는 거예요? 직원들 관리를 안 하시는 겁니까? 이거 제가 만약에 사장이라면 이건 전부 줄빠따예요. 이거는 월급 삼 개월 감봉이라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욕만 얻어 먹이는 거지 회사. 안 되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휴대폰에 지금 삼성 갤럭시 알파입니다. 예? 알파라고 지금 삼성 다른 회사라고 지금 그렇게 변명을 하실, 하실 거예요? 그건 아니죠.
여기 시계를 산, 선택한 이유가 삼성이나, 어? 다른 걸 선택 안 하고 이걸 한 이유가 아무 휴대폰이나 연결이 된다라고 당신네들이, 어, 그렇게 선전을 했기 때문에 믿고 내가 산 거거든요. 내가 모토로라 휴대폰을 갖고 있어도 된다. 응? 아이폰을 갖고 있어도 된다. 뭐, 어? 하여간에 되기 때문에 된다 해서 나는 샀는데 지금 안 되잖아, 현실적으로. 이러면 안 되죠. 응? 소비자를 어떻게 이렇게 기만합니까? 자, 사람이라는 게 평생 불만만 갖고 이렇게 그대로 살 수는 없죠. 되게끔 해야죠. 자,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어플을 까셔야 돼요. 삼성 여기 엘지에서 깔아주는 거 다 집어치고, 자, 요거 하나 깔아보세요. 어, 뮤직 리믹스라고 요거, 요거를 깔면 되고요. 요게 이제 바탕화면에 꺼내놨습니다. 요거를 까시면은 플레이스토어에 가면 돼요. 리믹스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요거 딱 하시면은 요것만 깔아갖고 또 이게 안 됩니다. 스마트워치에서 제어가 설정을 하나 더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아까 폰 기본 설정에 가셔서요. 스마트워치 기본 설정 항상 안드로이드 웨어에 가셔야죠. 자, 갑니다. 음악, 음악 재생 가세요. 그러면 깔으면 여기 목록이 떠요. 이 기본으로 설정이 휴대전화에서 열기로 되어 있는 거를 리믹스로 하겠다라고 고칩니다. 자, 빠져나옵니다. 자, 이제 스마트폰을 스마트워치에서 한번 제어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누르고 이제 켜졌죠? 음성, 음악 재생. 자, 나오죠? 이렇게 되게 해줘야지. 이걸 왜 못하냐고, 이거를. 에? 아니, 장난해요 지금? 이 정도 아이티 기기를 팔 정도의 회사에서 이 정도 기능도 테스트를 안 해보고 지금 판매를 하신 거예요 지금? 되잖아 지금. 어플 하나 까니까. 응? 그 어플이 뭐 삼성폰이 뭐 그런 것까지 뭐 특허권이라든가 뭐 그런 뭐 뭐 그 고유 권한이 있어서 터치를 못해서 여기 접목이 안 된다 그러면 당신네들이 그러면은 어느 어플 하나 만들거나 아니면 어플이 돌아가는 게 있으면 제대로 돌아가는 게 있으면 그 어플 회사를 인수를 하든가 아니면 그 어플 사용권을 같이 쓰자고 돈을 지불하고 계약을 하든가 해서 어느 폰에서든 돌아가는 어플을 여기다 넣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정상적인 사고방식 아닙니까? 예? 이거 이런 이런 거 하나에 소비자들이 뻑 간다고요. 요런 거 하나인 거 하나에 뭐 되고 뭐 되고 필요 없어요. 직관적으로 한 방에 되는 거. 어? 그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아이티 기기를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뭐 복잡하고 기능 많고 필요 없어요. 한 방에 탁탁탁 되는 거. 그 직관적인 그게 바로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걸 깔았기 때문에 이제 기본, 기본 뮤직 어플이 실행, 돌아가요. 제대로 먹고. 자, 여기 기본 어플에 깔려 있는 거예요. 요, 요 화면은. 이 기본 어플에 지금 다 깔려 있는 거라고, 이게. 깔아줘야지 이거를 살, 살려가지고 얘가 돌아가게 해준다고. 이게 말이 되냐고, 이런 게. 자, 일단 이까지 내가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디자인 얘기하겠습니다. 디자인 하신 분 좀 잘 좀, 좀 보세요. 자, 디자인 좋습니다. 일단은 좋아서 제가 산 거고요. 크기도, 요거 크기도 적당해요. 자, 제가 예를 들면은, 어, 옛날에 주먹 쓰던 김두한이가 말이죠. 비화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그 사람은 손이 작아가지고 항상 까만 장갑을 끼고 다녔다 그래요. 김두한이가. 어, 손이 작은 게 상대한테 보이면 자기를 약하게 보일까봐 그게 콤플렉스로 작용이 돼서 항상 까만 가죽 장갑을 끼고 다녔답니다. 손 크기를 안 보이려고. 자, 남자들은 뭡니까? 목욕탕 가면 으시대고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어, 그것 때문에. 자, 그리고 차 타고 가다가 팔뚝 딱 내밀고 팔뚝 굵은 사람은, 아니면 상대방을 여름에 딱 봤을 때 팔뚝 굵기를 보고 좀, 어, 남자들은 왜 그렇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아, 저 사람 뭐 좀 힘 좀 쓰겠다, 안 쓰겠다. 그리고 뭐 다리털 같은 거 보고, 일단은 표면적으로 봤을 때 그게 제일 먼저 판, 서로 보잖아요. 남자들 세계에서는. 어? 저도 지금 뭐 마흔 중반이지만은 어렸을 때부터 그랬다고. 남자들 보면 그런 게 아주 사-, 여자들이 보면 사소한 그런 거 갖고도, 어? 이 뭐라 그러나 힘겨루기를 한다고. 자, 지금까지 스마트 시계가 안 팔리다가 그나마 엘지 지워치가 각광받고 좀 이제 뜨는 이유가 저는 이거라고 봐요. 시계 크기. 어, 다른 회사들 거는 너무 컸어요, 시계들이. 그러면 크면 어떻습니까? 팔뚝에 올려놓으면은 사-, 상대적으로 팔뚝이 가늘게 보이고 작게 왜소하게 보이겠죠. 남들한테 보이는 게 보기 안 좋아요. 이게. 그게 가장 핵심이에요. 뭐 기능 떠나서 일단 딱 꺼져 있는 상태에서 딱 찼을 때 남들이 봤을 때 이 전화기 크기가 제일 핵심이라고. 그걸 아셔야 돼요. 이 만드신 분들은. 그래서 요번에 요 크기가 적당해서 저도 산 거고요. 일상적으로 차고 다니기에, 어, 팔뚝 크기에 비례해서 어느 정도 크기가 적당해서 산 겁니다. 그거 아시고요. 자, 그리고 디자인 좀 마무리 좀, 좀 잘해주세요. 뭘 지적하겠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톡 튀어나온 거 있죠. 여기 거진 직각으로 지금 돼 있죠. 여기에 직각으로. 자, 직각으로 돼 있죠. 여기, 여기 끝이. 요걸 라운드 처리를 좀 이렇게 요렇게 비스듬히 해주시면은 됐을 텐데, 디자인 하신 분은 이거 한 달 동안이나 아니면 보름 동안이나 사용을 해 보시고 만드신 겁니까? 아니면은 부서가 나눠져 있어 갖고 내가 넘기면 그냥 저 사람들이 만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드신 겁니까? 좀 의문점을 갖게 되더라고요. 자, 왜 내가 이걸 지적을 하냐면은 이 톡 튀어나온 부분이 이 손목에 차면요, 이 뽀드락지 보이시죠? 지금 고름이 잡혀갖고 짰는데요. 꺾이면요, 여기가 쓰닥쓰닥 거려가지고 곰수입니다. 맨 처음에 굉장히 아프고 스트레스 엄청 받고 매번 움직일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 거죠. 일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에 스트레스 받으면은 하루 일과가 망, 망치거나 어? 제대로 원활하게 안 된다는 건 아시죠? 자, 그래서 꽉 차면은 여기에 대고, 그렇다고 해서 한 칸 늘려가지고 좀 허스, 허슬허슬하게 차면은 여기 뼈에 또 걸린다고. 이 뼈를 또 자극하는 게 굉장히 아파요. 이 뒤에 세부칠에서 다 이게 쐐니다. 이게. 예? 왜 이렇게 만드세요? 왜 이렇게 이런 거 안 해보시고 하세요? 이 사용을 안 해보시고 하, 합니까? 예? 하, 참나 이해 안 가는 게, 요런 거 뭐 좀 이런 소소한 거, 사소한 거만 좀 다듬어도 굉장히 진짜 각광받고 진짜 칭찬받을 물건인데, 왜 이런 거에서 점수를 깎아먹지 않아도 될 이런 사소한 거에서 왜 깎아먹냐고요. 이 사소한 게 소비자한테는 굉장히 큰 단점입니다. 이게. 예? 전화기 안 볼 때 계속 쓰닥쓰닥 거려 보세요. 사람 미치지. 좀 제발 좀 이거 사용해보. 그리고 좀 뭐, 뭐 파워 블로거나 아니면 뭐 아이티 기기에 대해서 뭐 이론적으로 빠삭하신 분들, 그런 분들 초청하거나 그런 분들한테 이런 물건을 사전 테스트로 지급해갖고 테스트하지 마시고요. 실제 오토바이 타는 사람, 택배하는 사람, 어? 그리고 실제 외근에서 저 뭐야 저 건축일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좀 모집해가지고 말이죠. 진짜 제대로 진짜 실제로 밑바닥에서 사용을 하는 사람을 좀 찾아가지고 테스트, 기, 테스트 기간을 최소 한 달 정도는 좀 잡으시고 물건을 좀 마무리를 보고 생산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면요, 아마 소비자들 평가가 아마 벌써 틀려질 겁니다. 왜 삼성전자 사장님이 뭐 자기네 제품 전자 나오면 자기 집에서 다 써보고 판매한다. 이게 소문이 파다해가지고 삼성전자가 인지도가 굉장히 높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 사장이 쓰는 건 소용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밑바닥에 진짜 실생활에서 서민들이 실질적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각 분야에서 사용해서 이게 제대로 만들어졌다. 그렇게 한번 그런 식으로 한번 기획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내가 봤을 때는 먹힙니다. 렉서스 직원들 뭐 라스베가스 뭐 특실에다가 한 달인가 뭐 여섯 달인가 어? 가둬놓고 니네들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면서 최고의 차를 만들어라. 그래서 렉서스가 탄생했다고 이슈 돼가지고 그것도 많이 팔렸지 않습니까? 그런 식이죠. 예? 그런 식이라고요. 본인들만 좋다고 연구원분들, 만드신 분들, 디자인분들, 엘지 직원들 분만 좋은 물건입니다. 사장님 이거 아주 요번에 잘 나왔습니다. 소용없습니다. 그런 말은 아무리 백 번을 천 번을 해도 소비자가 좋아야 돼요. 그걸 인지를 하셔야 된다고. 예?
제발 좀 물건을 만들 때는 실제 사용자한테 좀 사용을 해보게끔 하고 마무리를 좀 하세요. 예? 그 음악 컨트롤도 아까 같은 경우 그런 현상 나타나죠. 지금 여기 해서 고름 잡혔죠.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냐? 할 수 있는 기능이 별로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뭘 할 겁니까? 메시지 오면 메시지 여기 창에 밑에 뜨는 거, 여기에 여기 창에 뜨는 거, 어? 클릭해서 좀 보는 거, 그런 거밖에 없죠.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스마트 시계의 필요성이 이렇게 필요하진 않는데 최소 음악 컨트롤 정도는 원활하게 직관적으로 한 방에 해줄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 점 좀 제발 좀, 어, 깊이 좀 마음속에 놓으시고 앞으로 그런 의도로 좀 소비자를 생각해서 좀, 어, 물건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은 요까지 여기 시계 단점 두 가지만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그리고 다음에는 종합편으로 해서, 어, 각 설정부터 해가지고 뭐 전체적으로 한 삼십 분 정도 제가, 어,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